건물을 질 때 가성비가 가장 좋고 비용을 가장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은 싸게 짓는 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바른건축입니다. <laughs> 오늘 나온 카페는 라즈베리 앤 망고라는 카페예요. 여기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건물 자체는 60평이고 그리고 박공형 지붕으로 되어져 있는데 비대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한쪽이 스판 밖으로 더 나가 있죠. 그래서 비대칭으로 되어져 있고 거의 사이즈 자체는 정사각형에 가까운 걸로 되어져 있으니까 대지에 배치하실 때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징크 판넬로 해가지고 가장 기본적으로 가성비 좋게 뽑아놓은 모델이에요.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도 정말 돈 안 들어가게 하면서 효율 제일 좋게, 그리고 골조에 적용하기 딱 좋은 타입으로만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은 이쪽에 보시면은 전면 창호들도 이렇게 배치가 되어져 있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다 만들어 놓은 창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냉난방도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시공 비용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세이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디테일하게 둘러보면서, 그리고 저보다는 조금 더 비전문가인 우리 이 실장들과 대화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그렇게 나눠줄게. 외관, 그 다음에 인테리어, 시공에 있어서 내구성이나 가격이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으로 해서 딱 세 개가 눈에 띄어. 첫 번째는 여기 그냥 외관 징크로 했거든. 근데 징크로 하는데 지붕이 1대2 비율로 길이가 달라. 그리고 지붕의 경사각이 이게 보편적으로 쓰는 경사각이 아니야.
얘가 아마 30도가 넘어가, 30도 정도 될 거야, 경사각이. 그럼 이 정도 되면은 시공하기가 빡셔져. 근데 대신에 디자인적으로 뽑기가 좋지. 일단은 경사각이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외부에서 봤을 때 보편적으로 쓰는 지붕각 10도에서 15도 이런 걸로 되어져 있지 않아서 좀 더 이쁘게 보여. 저 기둥에다가 키친을 다 넣었단 말이야. 그러면서 화장실 넣고 제방실 넣으셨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 기둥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레이아웃을 짜기가 편하셨을 거야. 좀 더. 이 부분은 되게 장점인 첫 번째 부분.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은 인테리어에 있어서는 이거 진짜 많이 포기하신 부분이 있어. 원래 보통은 이렇게 페인트로 면을 구성을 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면을 만들고 싶으셨을 거야. 도장면을. 근데 딱 여기서 지금 보이는 높이까지만 마감을 짓고 나머지는 다 포기했지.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그냥 화이트 컬러로만 싹 뿌린 거야.
아니 근데 나는 이거 가성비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솔직히 내장재를 다 인테리어를 발라버리면 이거 한두 푼 안 들어가거든.
엄청 좋지. 야, 지금 이 높이가 뭔 줄 알아? 우마 놓고서 딱 올라가서 마감 칠 수 있는 높이야.
그러니까 요렇게 해야 장비대가 덜 들어가거든. 인테리어 업체 들어. 그리고 뿜칠하는 거야. 뭐 어차피 airless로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딱 그 높이로 해서 마감을 지어 놓고 위에는 버린 거고, 그 다음에 마감을 짓는 라인에 대해서 고민을 했을 때 그 전기 트레이처럼 그냥 목공으로 된 거야. 그러다 보니까 거길 따라서 CCTV 라인, 스피커 라인, 그 다음에 전기 라인, 이 모든 게 다 둘러다니는 거지. 엄청 비용 절감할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이야. 이렇게 하면은 위쪽에다가 뭐 달고 뭐하고 신경 쓸 게 없으니까 가격이 많이 세이브되고 깔끔하고.
솔직히 LEB로 짓기에 이 정도면 된 거야. 이 정도면 충분해. 물론 여기 안에서 포인트 컬러를 변경하고 내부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은 변경하지만 요 정도 레이아웃으로 뽑는 거면 진짜 고민 많이 하고 한걸?
진짜, 아니 근데 일반적으로 카페를 60평을 하시거나 뭐 이거 뭐 식당으로도 쓸 수 있고 그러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곤 싶지. 요거면 되지 않아? <laughs> 아니면 이 이상 뭐가 필요하냐고.
이거면 돼.
요거면 되잖아, 60평. 솔직히 잘 해놨어.
어떻게 가게를 운영해 본 사람으로서 어때요?
여기? 컬러 진짜 예쁜 것 같아. Two 컬러가 아주 컬러감이 되게 예쁘다. 들어올 때부터 난 저기 쪽 있잖아. 벽면 액자 걸어놓은데 거기 보고도 되게 예쁘다 생각했고 테이블도 여유롭게 있어서 너무 좋고
옆면.
근데 이거 LEB 철골로 하면 거스 같은 거는 여기랑 여기처럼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LEB 철골은 거스가
다 해결하는 방법이 있지. 다 해결하는 방법이 있지. 그 다음에 아까 세 번째 요소를 말해준다 그랬잖아. 그게 이 시공성과 그 다음에 가격과 내구 유지 관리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는 지금 코너 부분에만 저렇게 넣고 나머지 부분들 중에서 비는 부분들이 있어. 면이 막혀 있는 부분.
이런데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solid한 면이 있고 오픈된 부분이 있고 이렇게 표현을 해. 건축 쪽에서는 solid하게 이렇게 막혀 있는 부분에서 보강을 다 잡을 수가 있어. 그리고 나면은 지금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수직형으로 해가지고 창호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 부분만 열어주면 돼. 그 부분에만 거스로 보강해주고 그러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거는 충분히 다 나올 수 있는 면들인 거지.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LEB적으로나 그 다음에 H빔으로 하셨을 때도 가장 가성비를 좋게 뽑으신 거야. 저쪽을 딱 찍어보면은 지금 창호가 폭이 정확하게 1m짜리야. 왜 그렇게 넣었겠어?
저 판넬.
그래. 근데 계획을 제대로 못하면은 저 창호가 판넬과 판넬 조인트 라인 사이로 들어와. 이만큼 다 잘라내야 되거든? 건축주분들이 고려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창호 자리 잘못 잡으면은 첫 번째 판넬 값 들어가, 두 번째 판넬 잘라내는 인건비 들어가, 세 번째 폐기물 처리 비용 들어가. 근데 이것처럼 잘 잡으면은 그냥 뚝 잘라내면 돼.
이쪽은 잘라낸 거구나. 왜냐면 이거는 저기 벽면부터 맞추려고 하니까 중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위치상 어쩔 수 없을 때가 있지.
생각해보면은 여기는 기둥하고 기둥의 센터 라인을 잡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이제 포기하고 가는 거지.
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쪽으로 해버리면 그림이 이상해지는
아, 여기.
그런 식으로 창호를 넣으셨다는 거는 너무 잘 뽑으신 거야. 그렇게 했을 때 가장 가성비가 좋고 그 다음에 하자가 없는 상태로 창호를 박을 수가 있지. 그렇게 하고 하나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다면은, 우리 건축주분들이 되게 이 전면 창호에 대해서 무조건 그렇게 넣어야 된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셔. 창은 상가니까 쫙 뚫어야지, 그렇게 마음을 많이 먹으시거든. 유리값이 판넬 값에 비해서 굉장히 비싸. 근데 지금 이쪽 면만 봐도 판넬, 창호, 판넬, 창호 요 순으로 들어갔단 말이야.
음.
이러면은 벌써 유리가 절반으로 양이 줄잖아. 가격도 세이브할 수 있고, 생각보다 창이 많아지면은 단열도 문제가 되고 여러 가지 요인에서 단점들이 많아. 요렇게만 뽑아줘도 나는 진짜 좋은 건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인테리어적인 부분에서도 지금 저렇게 상부 부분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목공으로 트레이 개념으로 딱 중간에 조인트 라인을 줬지. 그러면서 넣었는데 그 요소를 살려가지고 기둥도 이렇게 같이 감싸주신 거야.
저쪽은 또 폴딩 저쪽은 폴딩
뭐가?
이 감싸주는 요소가
도어네.
폴딩 도어야?
응.
어.
이 전체적인 면의 마감을 깔끔하게 해줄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이야.
저기는 이제 메인 입구 쪽이고 테라스. 도로잖아.
그리고 자, 이쪽으로 오면 이제 화장실 여기다가 해서 가벽을 쳐가지고 만드셨는데 저 위에까지 굳이 다 쌓을 필요가 없어요. 화장실 윗면에다가 간단한 자재나 이런 것들 적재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하면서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더 좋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정말 잘하신 것 같아. 이게 마감하면서 목수들이 조금 좋아하지는 않아요. 지붕을 보게 되면은 살짝 경사를 주셨어, 화장실 안에. 근데 이 건물 자체가 지붕이 경사를 많이 준 건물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같이 라인을 넣는 것도 너무 잘하셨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화이트랑 블루, 그 다음에 징크의 검은색으로 마감을 하셔서 이렇게 포인트 색상 딱 두 가지, 블루랑 검은 색깔, 이렇게만 넣어서 색상 조정하셨고 나머지는 다 화이트로. 정원도 힘을 많이 주셨어. 자, 이렇게 지붕이 2대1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야. 이쪽 부분이 1의 비율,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이 2의 비율로 해가지고 있는 거지. 여기 쪽 높이는 거진 한 2.5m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제 설계상에서 각도를 내보면은 나올 수 있는 높이가 되겠지. 외부 같은 경우는 검은색이랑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구성을 했고, 자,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건물 주변으로 지금 자갈로 해가지고 해놨거든. 이게 뭔 점이 있냐면 자연 낙수로 해가지고 배수를 하는 건물들이 있어. 끝에 쪽에서는 빗물받이로 하는데 여기는 물이 떨어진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자갈들이나 파쇄석 같은 걸 깔아놓게 되면 좋은 점은 물이 튀지가 않아, 건물로. 그래가지고 여기가 좀 더 깔끔하게 오래 유지가 될 수가 있고.
자, 그러면은 이 카페에서 LEB로 이제 건축을 하는 분들에게 여기를 방문할 때 보아야 할 요점들.
자, 첫 번째는 일단 여기를 한번 시간이 되는 사람들은 여기를 와봤으면 좋겠어. 늘 매번 얘기하지만 내가 이걸 담아가는 것과 그 다음에 직접 와서 보는 거는 급이 다르니까. 의왕에 있는 의왕에 있는 라즈베리 앤 망고라는 카페니까 한 번씩 와서 보시는데 뭘 보시냐. 첫 번째는 1대 2로 박공 지붕, 약 지붕 각도 30도로 돼 있는 건물이 실제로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60평인 공간이 1대 1의 비율, 폭과 길이가 1대 1의 비율일 때 이 정도라는 걸 한번 직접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전체적으로 창호를 뚫지 않아도 충분히 이쁘게 창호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답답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있으면서 외부도 너무 잘 보이고 그래요. 징크 판넬은 수직 판넬이기 때문에 창호, 판넬, 창호, 판넬 이런 식의 비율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창호가 좀 넓게 들어가더라도 징크로 막는 부위가 널찍해도 괜찮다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개구부를 형성을 해도 충분히 이쁘고 그 다음에 답답하지 않다라는 거, 그 다음에 상가로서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를 직접 와서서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자가건축으로 해가지고 하시고서 자기가 사용하는 분들이 특히 사용하시면 좋은 방식이에요. 인테리어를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은, 그리고 내가 들어가는, 만약에 세입자시더라도 내가 상가 건물로 들어갔는데 이런 식의 인테리어를 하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떨어진다는 거죠. 여기는 지금 제빵을 지금 직접 하시네. 제빵을 직접 하시기 때문에 제빵실과 카운터 이거 엄청 넓게 잡으신 거예요. 거의 여기에 반을 차지를 해요. 그리고 화장실이랑 해서 이렇게 차지하는데, 이 공간을 좀 줄이면은 카페 외의 용도, 뭐 식당이라든지 오픈 키친으로 돼 있으면서 고급적인 레스토랑이라든지 이런 곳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내부 레이아웃을 한번 직접 봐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색을 사용하는 방법, 화이트, 블루, 검정 딱 요 세 가지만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내장 목공을 딱 우마를 놓고서 할 수 있는 공간에서 끊어준 거예요. 그 위는 그냥 페인트로 뿌려버리고, 요렇게 하는 게 인테리어적인 요소에서 싸면서 이쁘게 나올 수 있다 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객이 사장님 혹시 LEB 짓고 인테리어도 해주세요 라고 하면 할 거예요?
이 정도까지는 해드릴 수 있어요.
나는 안 해.
<laughs>
<laughs> 난 절대 안 해.
얘 왜 안 한다는 줄 알아? 이 철골 올리고 판넬 붙이고 하는 게 금액이 훨씬 커. 공사 금액이, 자재값이 높아. 그리고 공사가 훨씬 빨라. 근데 인테리어는 진짜 여긴 야박한 시장이야.
아마 이거 인테리어 하는 시간보다 LEB 올리는 시간이 더 빠를걸?
생각해보면은 이거 인테리어 관련해서 간단하게 진짜 말씀드릴게요. 이거 한번 그냥 하시면 이해 바로 갈 거예요. 일단 바닥 하는데 이틀 정도 잡아.
뭐 이틀 걸리지.
네네네.
아니, 경화 빼고.
경화하는 시간 제외하고.
빼고.
그러니까 일단은 처음에 면이 만약에 깨끗하면 바로 시공이 가능한데 면이 깨끗하지 않아. 면갈이하고 청소하고 뭐하고 나서 여기에 수평 몰탈 쳐가지고 요까지만 구성하고 그 다음에 콩작을 따로 깔고 저기는 지금 또 디자인을 하셨거든?
그치.
그 이쁘게 하는 거 필요하단 말이지. 그 이틀 들어가지. 그 다음에 여기 싱크 하는 데만도 싱크 외주업자가 외부 덮는 데만 하루 걸려. 그 다음에 내부 목공 짜고 뭐하고 그거는 별도라고 치고 페인트 하는 데 하루 들어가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날짜를 막 치다 보면은 이거 우리 6일이면 5일에서 6일이면 올린단 말이야. 찡크니까 6일 잡자. 그렇지. 근데 인테리어는 더 걸려. 근데 비용이 인테리어가 훨씬 싸. 이 시장이 되게 타이트하기 때문에 이거 가격 경쟁 붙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거든. 그리고 일단 들어가야 되는 공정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쟤 안 한다는 거야. <laughs> 대신에 우리가 저는 이제 우리는 이제 바른 D&C죠. 그 Design and Construction을 하는 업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미리 설계에 있어서 다 조언을 해드려. 컨설팅을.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건물을 똑같이는 안 돼요. 똑같이는 안 되지만 이런 스타일의 집을 짓고 싶다, 건물을 짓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내부에 어떻게 목공을 마감을 할 거고 어디를 계급을 낼 거니까 거스나 이런 구조적인 걸 다 뽑아드려. 그리고 나서 요렇게 하시면은 가장 저렴한 거 안에서 같은 느낌이라든지 요런 부류의 디자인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지. 그러면은 그대로 인테리어 업자랑 미팅을 하면은 엄청 싸게 먹혀.
왜냐면 이제 그 생산 라인에서 메다 단위로 나오는 것들도 있고 온장 라인의 개수 우리는 그 수치를 알다 보니까 그렇게 조언을 해드리면 애매한 수치로 하게 되면은 두 장 가격으로 금액을 치러야 되는데 우리가 뽑아드리는 거는 이제 어찌됐든가 최대한 로스 없이 갈 수 있도록 조언해드릴 수 있으니까.
벽 높이도 석고보드로 한다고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보드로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1800, 그 위로 만약에 더 올라가고 싶어 900을 더해. 그리고 더 올라가고 싶어 그럼 900을 또 더해. 여기서 자르는 거야. 거기서 그냥 조금씩만 날려가면서. 그러면은 폐기물도 적게 나와, 보드도 그냥 바로 갖다 붙이니까 인건비도 싸죠.
그렇지, 그럼 되지. 음,
공사가 빨라지거든. 그냥 갖다 바로 그냥 붙이는 거야. 그러면은 목수들도 거기서 세이브가 많이 돼.
그렇지, 빠르지.
그냥 갖다 쓰면 되거든.
일단 속도가 빨라져. 로스가 없으면.
지난번에 우리 인테리어 하면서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서 뭐가 있었냐면은 투바이가 여기서부터 저까지 가벽이 엄청 길게 간단 말이야. 똑같이 잘라야 돼. 근데 똑같이 10cm를 날려야 돼. 그러면은 목수들이 쓰는 방법 중에 뭐가 있냐면 그거를 그냥 한옥 우마에다가 쫙 넣고서 한 번에 그냥 스킬로 날려버려. 통째로. 그러면은 각도 절단기 올려가지고 자르는 시간이나 이런 거보다 확 줄인단 말이야. 그렇게 공사를 줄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노하우를 우리 쪽에서도 갖고 있으니까 목수들이랑 소통하기가 더 좋지. 그럼 인테리어 업체가 원하는 기초안에 대해서 고객들한테 미리 설계 자체를 그렇게 뽑아드릴 수가 있지. 물론 인테리어 도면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러프하게 잡힌단 말이야. 여기는 사실 인테리어 도면을 그릴 필요가 없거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은 비용도 저렴하고 깔끔하게 갈 수 있다. 직접 와오셔가지고 보고 커피도 한 잔 드시고. 여기 진짜 맛있네. 아메리카노는 어때?
괜찮아, 맛있어.
괜찮아?
마들렌 전문점이어서
아, 내 거는 카페 모카인데 내가 먹었던 카페 모카 중에서는 맛있네.
마들렌 전문점.
마들렌도 직접 하시고 와서 드셔보세요. 드셔보시면은 그거 기름값에다가 커피값도 안 아까울 만큼 이쁜 건물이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제 신축을 하기 전에 이런 샘플 공간들을 많이 보면 이제 아이디어도 많이 생기고 본인이 어떤 구조에 어떤 상가에 어떤 건물을 올리고 싶은지가 구체화되면 더 빨리 더 좋게 레이아웃들이 나오니까.
아, 요거는 쇼츠로 쓸 수 있겠다. 건물을 질 때 가성비가 가장 좋고 비용을 가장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은 싸게 짓는 게 아니야. 까대기를 하지 않는 거야. 공사를 하다가 <laughs> 계획이 틀어지지 않는 거야.
그치, 한 번에.
처음에 한 달을 첫 삽을 늦게 뜨더라도 계획을 완벽하게 알아보고 알아보고 더 알아봐가지고 계획을 완벽하게 하는 거지. 100원이라도 싼 곳, 그 다음에 100만 원 싸다고 그 업체 가서 계약하잖아? 그러면은 뒤에서 1,000만 원까지는 건 일도 아니야.
그치, 나중에 복구 작업하고 재시공하느라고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니까.
그럼. 아, 만약에 화장실 같은 거 잘못해놔 봐봐. 레벨이라든지 배관 같은 거 처음에. 저거 까대기 못해. 그냥 평생 저렇게 보수해가면서 써야 돼. 역구배지고 이러면은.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알아놓고 계획하고 이러면은 문제 없지. 골조라든지 판넬 끼우는 거에 대해서도 창호를 어디다가 어떻게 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획 잘 잡아놓으면은 거기서 비용이 확 줄어. 안 그러면 엄한 데서 깨진다니까?
그때.
와서 직접 보세요. 그럼 알게 되실 거예요.
네, 지금까지 바른건축이었습니다.